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개봉기를 찍었던 제품이죠. 삼성의 갤럭시노트9 실버 색상인데, 오늘은 이 제품을 꼭 사야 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뒤에서 알아볼까요? 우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삼성페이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아이폰을 쓰다가 갤럭시로 넘어갔을 때가 있는데, 그때 넘어갔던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이 삼성페이예요. 사실 저는 되게 살짝 귀차니즘이 있나 봐요. 그래서 밖에 외출할 때도 그냥 체크카드 하나만 들고 나가는 편이거든요. 예전에 학생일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데, 학생일 때는 그 체크카드에 교통카드 기능이 다 있으니까 그냥 그거 하나만 들고 나갔었는데, 그렇게 해서 들고 나가면 주머니에 넣거든요. 그래서 앞주머니나 뒷주머니에 넣는데 카드가 막 구부러지고 훼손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을 제가 재발급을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삼성페이라는 놈이 나왔습니다. 갤럭시에 그 기능이 탑재됐고요. 그 기능을 보는 순간 그냥 빠졌어요. 아, 내가 갤럭시로 넘어가면 교통카드도 안 갖고 다녀도 되고 체크카드도 안 갖고 다녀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갈아탔고 그때부터 삼성페이를 정말 많이 썼습니다. 너무나 유용한 기능이고, 그냥 카드 단말기가 있는 곳이라면 삼성과 제휴를 맺지 않은 곳도 다 가능해요. 택시던 저기 시골 슈퍼던 혹은 PC방이던 다 됩니다. 그냥 카드 단말기가 있으면 제휴 여부에 상관없이 다 되니까요. 정말 정말 매력적인 기능입니다. 사실 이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애플페이라는 게 있는데 LG에도 LG페이가 있죠. 애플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서 지원을 안 하고, 지원을 한다고 한들 카드 단말기 있는 곳 모두에 되는 건 아니고요. 애플과 제휴를 맺은 그런 매장이어야 돼요. 그래서 애플페이가 가능한 NFC 단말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곳에서 쓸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어차피 안 되지만요. 어차피 한국에서는 안 되지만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삼성페이의 편리함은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 그렇기 때문에 갤럭시노트9을 꼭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로 뽑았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화면 디자인이에요. 화면 디자인이 무슨 말이냐라고 궁금해하실 텐데, 한마디로 이 액정 모양이에요. 이 디바이스에 꽉 차있고 노치가 없다. 참 예전에는 이 아이폰의 노치 디자인 갖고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에는 다 노치 디자인을 따라하는 추세예요. 구글도 마찬가지고 중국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LG까지 이 노치 디자인을 다 따라하는 추세인데, 우리 삼성은 그럴 필요가 없죠. 왜냐면 이 엣지 디자인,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를 완전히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로 갖고 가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고, 그리고 위아래 베젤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화면에 꽉 차있기 때문에 충분히 얘네는 디바이스 크기를 잘 활용하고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러한 화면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보던 동영상을 보던 확대를 해서 봐도 잘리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인 화면 디자인을 갖고 있다라는 게 진짜 큰 장점이고, 사실 노치 같은 경우에도 막 그렇게 평소에 쓸 때는 불편하지 않아요. 근데 영상을 볼 때나 이럴 때는 조금 거슬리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있어서 삼성의 갤럭시 노트9은 화면도 시원시원하게 크고 화면 디자인도 잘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갤럭시노트9을 꼭 사야 하는 이유 두 번째로 뽑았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까지는 사실 웬만한 갤럭시 폰들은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이긴 해요. 첫 번째 삼성페이도 그렇고요. 화면 비율도 그렇고요. 이 세 번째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들어있기 때문인데, 최근에는 애플뿐만 아니라 참 애플이 꼭 뭘 하면은 다 따라해요. 뭐 선두기업이라서 어쩔 수는 없긴 하지만 우리의 삼성은 애플에 따라가지 않는 그런 라이벌 기업이기 때문에 절대 따라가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3.5파이 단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에서는 정말 고맙게도 이 이어폰 구멍을 넣어주고 있는데, 사실 기존에 스마트폰으로 음악 같은 걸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3.5파이 단자에 맞는 이어폰들을 갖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자가 없는 스마트폰이라고 한다면 따로 젠더를 추가 비용을 주고 구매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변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직접 꽂는 것보다는 조금 덜한 음질을 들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갤럭시 노트 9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너무나 고맙게도 3.5파이 이어폰 단자를 지원해준다는 게 장점이고, 이러한 사소한 부분 때문에 삼성한테 한 번 더 감동을 받고 충성 고객이 생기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이유입니다. 네 번째 이유부터는 갤럭시 노트 9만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갤럭시 노트 9은 무려 4000mAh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와우. 와우. 뭐 이 안에 배터리밖에 안 들어있나? 대단한데요. 이게 왜 대단한 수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갤럭시 노트 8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3300mAh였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수치로 봤을 때 700mAh가 커진 건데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21%가 증가한 거예요. 그래도 감이 잘 안 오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노트 9에서 노트 10으로 업그레이드 될 때 똑같이 21%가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그때 배터리 용량은 무려 4800mAh입니다. 그만큼 혁신적으로 많이 배터리 용량을 증가시킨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갤럭시 노트 9과 크기가 거의 비슷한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3500mAh입니다. 크기가 거의 비슷한데 심지어 얘는 노트펜이 들어가야 하는 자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를 무려 500mAh나 늘렸다는 것은 겉으로 보기엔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지언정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공간을 활용을 극대화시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배터리 용량이 막 무한정으로 증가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충전 시간이 그만큼 오래 걸리거든요. 하지만 이 갤럭시 노트 9은 아시다시피 퀵차지 2.0 고속 충전이 들어가니까요. 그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 말이 이렇게 나왔을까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용량 깡패인 이 갤럭시 노트 9을 꼭 사야 하는 이유 네 번째로 뽑아봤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 이유인데요. 다섯 번째 이유는 이 노트의 진짜 큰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 S펜입니다. 기존에도 들어있었지만 한 가지 혁신적으로 추가된 기능이 있죠. 바로 블루투스 기능입니다. 사실 이 블루투스 기능을 일반 보통 사용자들은 뭐 다른 기능을 많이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냥 삼각대에 핸드폰을 연결해 놓고 멀리서 사진을 찍을 때, 사실 여행 갈 때나 놀러 갈 때는 그런 식으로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보이실까요? 여기 아래에 지금 제가 미니 삼각대로 갤럭시 노트 9을 세워놨고요. 이 노트펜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보이시죠? 살짝 반응이 느리긴 해요. 0.5초?
그리고 두 번을 누르면 화면 전환, 셀카냐 아니면 후면 카메라냐 이게 나오니까요. 자, 후면 카메라 바꿨고요. 셀카로 바꿨고, 요즘 뒤통수 사진이 유행이잖아요. 네, 사실 다른 기능은 다 필요 없고 이 S펜에 들어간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삼각대만 있으면 어디에서든 멀리서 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다. 막 타이머 10초 맞춰놓고 5초 맞춰놓고 막 달려가서, 그거 아시잖아요. 버튼 누르고 막 뛰어가서 힘들어 죽겠는데 막, 자, 근데 막 3, 2, 1 카운트 막 세워주면은 이쁜 척하고 막 이러기 힘들잖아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갤럭시 노트 9과 함께라면 그러실 필요 없이 그냥 간단히 원하는 구도, 원하는 배경에서 멀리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섯 번째 이유입니다. 여섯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몇 년 됐죠? 이 갤럭시가 카메라 성능 이 끝내주게 좋아진 지가 몇 년 됐어요. 야간에서 밝게 찍히기 시작할 때가 갤럭시 S7이었나요? 조리개 값이 f1.7을 탑재한 이후부터였을 거예요. 그때부터 야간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와, 갤럭시 카메라 끝내준다 라고 막 칭찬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 동세대의 스마트폰들은 야간에 사진을 찍으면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꼈었거든요. 근데 이 갤럭시는 야간에도 굉장히 밝게 찍히는 카메라를 갖고 있고 지금은 심지어 더 좋아져서요. 듀얼 카메라지만 카메라 하나는 f1.5의 조리개 값을 갖고 있어서 더 밝게 찍힙니다. 야간에 사진 찍는 것 뿐만이 아니에요. 얘는 인텔리전스 카메라라는 기능이 들어가서 사실 우리가 음식 사진을 찍을 때 필터를 많이 쓰고 배경 사진을 찍을 때도 필터를 많이 쓰잖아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보시면 유료 어플 중에 상단에 있는 게 항상 카메라 필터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유명한 게 뭐 아날로그 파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왜 그게 그렇게 많이 팔릴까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내가 찍을 음식 사진이 더 맛있게 나오는 걸 원하는 거고 이 배경이 좀 더 이쁘게 나오는 걸 원하는 거기 때문에 필터를 사용하는 건데, 얘는 인텔리전스 카메라라는 기능이 들어가서 음식 사진을 찍으면 음식이라는 걸 판단하고 조금 더 색감을 좋게 맛있게 표현해주고요. 풍경을 찍으면 풍경을 인식해서 조금 더 막 하늘은 더 파랗게 예쁘게 찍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셀카 또한 마찬가지예요. 아이폰은 최근 뷰티게이트라는 그런 말이 생겼는데 이 갤럭시에는 그게 특장점이거든요. 얼굴을 좀 뽀샤시하게 찍어주는 거. 그래서 셀카 찍을 때는 본인의 얼굴보다는 조금 더 예쁘고 잘생기게 나오는 편이죠. 근데 요즘은 보통 뽀샵 많이들 하시잖아요. 갤럭시를 찍으면 뽀샵 하려고 막 손 바쁘게 안 움직이셔도 됩니다. 그냥 한번 찍고 그냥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 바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올리시면 되니까요. 어찌됐든 이러한 좋은 기능들이 들어있는 갤럭시 노트 9이기 때문에 갤럭시 노트 9을 꼭 사야 하는 이유 여섯 번째로 뽑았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뭐냐? 저는 항상 비중이 가장 큰 것들을 뒤쪽 순서로 배정을 해놨는데 가장 비중이 큰 건 뭐냐면요, 가격이에요. 가격이요. 때리지 마세요. 왜냐면요, 물론 비싸요. 그러니까 512GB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가 135만 3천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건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왜 가격이 가장 큰 비중, 왜 꼭 사야 하는 이유냐라고 물어보실 텐데, 어차피 이제는 물가도 항상 계속 올라가듯이 스마트폰 가격도 올라가는 거는 저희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갔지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 가격이 플래그십 스마트폰들의 그냥 가격이구나 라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인정하기 싫지만 눈물을 머금고 우리 다 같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비싸다고 하는데 왜 꼭 사야 하는 이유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얘의 가장 라이벌 제품은 무엇이냐? 아이폰 XS 맥스입니다. 아이폰 XS 맥스의 512GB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가 약 200만원 가까이 됩니다. 어때요? 얘는 비슷한 크기, 비슷한 액정, 삼성의 최고 사양 플래그십 스마트폰, 심지어 램은 8기가고요. 용량은 512기가예요. 근데 가격이 135만원. 근데 옆 동네 사과 친구는 200만원. 자, 약 60만원 이상의 차이가 나죠. 이렇게 생각해 보셨을 때 이게 과연 큰 메리트인지 아닌지는 여러분 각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이 클라우드 실버 색상처럼 128기가를 구매하신 다음에 SD카드 256기가를 장착한다. 네이버 최저가로 한 10만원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128기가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가 약 110만원 정도 합니다. 두 개 합치면 120만원 정도에 용량은 살짝 낮아요. 384기가바이트인데 그래도 얼마 차이 안 나요. 한 130기가 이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렇게 따졌을 때 가격은 약 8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이 갤럭시 노트 9의 가격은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구글 픽셀 3 XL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각 브랜드별 가장 상위에 있는 플래그십 모델끼리 비교해 봤을 때는 이 삼성의 갤럭시 노트 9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고, 그렇기 때문에 꼭 사야 하는 이유 일곱 번째 가장 큰 비중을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갤럭시 노트 9을 꼭 사야 하는 이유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습니다. 이 갤럭시 노트 9에도 치명적인 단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다음 동영상은 이 갤럭시 노트 9을 꼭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보이시는 MR 아이콘 눌러주시면 구독되거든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